뉴스 일 번지라는 제 명의로 된 그 인터넷 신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가장 잘하는 거는 글을 써서 모든 팩트를 여러분들에게 알 권리를 제공해 주는 것인데, 요즘 이제 시대가 자꾸 변천하다 보니까 매스컴이라든가 매스미디어 쪽으로 많이 발달이 되고 있잖아요.
예, 예, 요즘 많이 예.
이제 소위 에스엔에스라고 해서.
그 시즌
근데 그런 역할이나 능력이 저보다 훨씬 김도형 대표가 많이 뛰어나요.
예.
그래서 인터넷에다가 그냥 기사나 단순하게 기사나 글로 사진물로 홍보를 하는 것보다는 어, 영상을 찍어서 이제 실물처럼 보여주는 거죠.
안 그래도 우리가 그 뭐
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업주가 홍보하고 싶은 그런 대목, 예를 들면 오늘 이제 이렇게 백숙을 먹었잖아요, 저희가. 그러면 이 백숙을 굉장히 예쁘고 깔끔하고 먹음직스럽게 해놓고 우리 이제 김도형 대표가 카메라를 활용을 해서 이거를 이제 홍보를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업, 그 사업주 같은 경우에는 그, 어, 영업의 철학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며느리도 몰라 이런 거 양념의 비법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멘트로 자연스럽게 그 티비에서 그 광고하는 거하고 똑같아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
그렇지만 저희들은 유튜브다 보니까 유튜브 역시는 길면은 안 봐요. 그래서 굉장히 팩트만 임팩트, 그러니까 강조만 하면 돼요. 사실에다가 그 사실을 강조해주는 그런 일만 예, 전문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, 어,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홍보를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 뭐, 어, 종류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. 과일도 괜찮고 그 다음에 뭐 제품, 그다음 뭐 제조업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사물, 모든 사물 오브제 같은 경우는 어떠한 것도 제한이 없어요. 홍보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럴 때 이제 연결을 하시게 되면은 영상을 찍어서 이제 대표님하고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영상물이 유튜브로 올라가요. 지금 현재 이제 둘이서 좀 하고는 있거든요. 근데 몇 곡 자진 않았어요. 근데 저희들은 지금 이제 그 기관에서 시청에서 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공무원들하고 좀 몇 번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사실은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그래서 아, 이거를 소기업의 그 업주들 대표들하고 매칭을 시켜갖고 유튜브에 홍보를 해도 괜찮겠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김도형 대표를 한번 같이 가자 하고 제가 오늘 모시게 된 거예요. 근데 또 흔쾌히 뭐 서로 윈윈하고 상생할 수 있는 그 방향이 있다면은 자기도 그런, 어, 같이 동참을 하겠다 승낙을 해줬거든요. 그래서 우리 소기업의 회원으로도 들어오고 또 여러분들의 홍보하고 싶은 기업의 제품이라든가 이런 거 충분하게 어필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니까 여러분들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